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남자도 35살이 넘으면 노산이거든 이라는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때 올렸던 글이 이거였는데요. 남자도 35살이 넘으면 똑같이 노산이거든 이런 이야기였는데, 이제 여자도 35살이 넘으면 노산이라는 거는 워낙 이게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차마 부정은 하지 못하고 이제 남자까지 같이 물귀신 작전을 들어간 거죠. <laughs> 그런 참 말도 안 되는 멍멍이 소리였는데, 또 새로운 글을 하나 또 좀 가져왔습니다. 이제 쿠팡에 다니시는 분인데 저도 생각이 똑같아요. 제발 결혼 좀 일찍 해라. 안 할 거면 하지 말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내용이 뭐냐면 지인이 38살에 애를 낳았는데 발달장애라서 지금 6살인데 말도 못하고 잘 걷지도 못해. 양쪽 다리에 플라스틱인가 뭔가 끼고 다니는데 자주 넘어진다. 엄마 말을 잘 못 알아듣고 여기저기에 물건을 막 던지고, 그럼 또 그러겠지. 노산이 100% 원인이 아니지 않느냐 다들 이러는데 노산이 중요한 원인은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저는 사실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아이도 문제긴 한데 지금 초등학교라든가 이런 데서 지금 많은 피해가 발생합니다. 그 피해가 뭐냐면 아무런 관련이 없는 일반적인 학생, 그리고 그로 인해 가지고 학부모들도 많은 피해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주변도 피해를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문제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다시 돌아와서 20대에 애를 낳았는데 다운 증후군이거나 발달장애일 등일 확률은 수천분의 1인데 35세가 넘어가면 300분의 1 아래로 다운이 된다. 다른 것도 따로 계산되는데 합치면 높더라. 그리고 지인 집도 부자고 차도 디스커버리 1억 넘는 것 끌고 다니고 강남에 사는데 하나도 안 부럽더라. 욕하거나 비하하는 게 아니라 피할 수 있는데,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었어. 이런 소리 하면서 이 악 물고 절대 이것 때문이 아니야. 즉 나이가 들어서 결혼해가지고 노산 때문에 생긴 게 아니야 이 말을 하는 거죠. 이러는 걸 보면 참으로 답답하더라. 누구에게나 젊었을 때가 있었기 때문에 이건 불공평한 것이 아니야. 각자 사정? 그런 건 생물학 쪽에서는 상관할 바가 아니지. 우리나라만 이렇게 노산과 늦은 결혼에 대해서 유독 관대한지 모르겠다. 출산 연령도 늦기로 세계 1위, 결혼 연령도 늦기로 세계 1위네 라고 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된 부분은 그런 거죠. 여자들 잘못이 제일 커요. 여성분들이 바득바득 우겼잖아요.
자기들끼리도 이야기하면서 빨리 결혼할 생각이 있는 주변 지인들한테 아이고 왜 빨리 결혼하냐고, 늦게 결혼하라고, 즐길 만큼 즐기고 나서 결혼하라고 여자들끼리 서로 부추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사태가 벌어진 거거든요. 이거는 저는 자업자득이다라고 보고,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어렸을 때 아이를 놓더라도 확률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만은 확실히 낮아요. 정말 그 경우는 정말 운이 없는 경우죠. 물론 이제 무조건 노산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요즘은 뭐 술이라든가 담배라든가 뭐 낙태라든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등등으로 인해서 또 확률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가장 큰 이유는 지금 노산 때문에 많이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주변 일반적인 사람들까지도 피해보는 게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할 거면 좀 빨리 해라. 그리고 아이도 가질 거면 좀 빨리 가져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가 아기를 낳냐? 남자한테 노산이란 말을 크크크 국어 공부 좀 합시다 라고 하셨는데, 노산의 그 산자가 낳을 산자죠. 그리고 노자는 늙을 노자인데, 노산이라는 단어 자체는 사실 남자한테는 적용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남자는 낳지를 않잖아요. 여자만이 낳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지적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에 보면요. 난자, 처음에 생성되어서 쭉 늙어간다. 정자, 꾸준하게 새롭게 생성된다. 오래되면 불량품 되는 것은 난자. 30년 이상 삭힌 난자와 갓 나온 정자를 비교하다니 아무 말 대잔치 하나 봄이라고 하셨습니다. 여성분들이 그동안에 남자들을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잘 이용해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노산 같은 경우도 이것도 가스라이팅을 통해 가지고 한번 이용해 먹으려고 하지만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과학이기 때문에 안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먹히다 보니까 이제 물귀신 작전도 쓰고 뭐 이렇게 우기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이제 여성분들이 우겨봐야 이건 안 돼요. 이거는 과학이고 의학이기 때문에 하여튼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비유가 참 재밌던데, 여자는 35년 된 빵이고 <laughs> 남자는 35년 된 공장에서 새로 만든 빵이다. 여자의 난자는 35년 된 빵, 남자의 정자는 35년 된 공장에서 새로 만든 빵. 이 말씀이신 거죠. 참 비유가 참 재밌다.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보면요. 남자도 35살이 노산이면 여자들이 선택을 안 하면 되잖아. 맞죠? 근데 선택을 하죠. 남자들이 여자 나이를 따지는 것만큼 자기들도 남자 기저력 따지면서 무슨 너그러운 척이야. 그리고 노산의 개념은 여자만 있다는 건 고대 역사에서도 추측할 수 있는 기록들이 많다. 가장 대표적인 게 공자가 태어났을 때 아빠의 나이가 70대 초반이었는데 엄마의 나이는 10대 중후반이었다.
남자는 아무리 나이가 먹어도 건강한 애를 낳는데 별 문제가 없어. 엄마 나이가 문제가 되는 거지 라고 하셨고요. 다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알파치노 83세의 등려 크크크. 여자는 83세 가능하냐? 이렇게 이제 글을 올려주셨고, 또 다른 분도 올려주셨습니다. 배우 하정우의 아버지 김용건이 76세 늦둥이 아이를 가졌죠. 최근에 기사가 나온 게 있습니다. 올해 83세 알파치노 20대 여친과 데이트 포착, DNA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친자가 맞고요. 그리고 김용건 씨 같은 경우도 이제 77세에 늦둥이 아들을 호적에 입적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는 39살 연하라고 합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친자임을 확인하고 호적에 올렸다고 합니다. 예, 남자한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자한테 문제 있는 겁니다. 다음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유아 사례의 대부분이 미혼, 비혼 동거자에게서 생깁니다. 그러니 결혼이 늦어질수록 이런 일은 더 많이 생기겠지요 라고 하셨는데, 지금 영유아 관련해 가지고 지금 신고 안 된 아이 8년 동안 2123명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관련되어서 최근에 아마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확인되실 건데 기사가 거의 없어요. 그나마 최근에 인원수 관련해 가지고 조금 확인 가능한 게, 물론 제가 검색을 잘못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은 하여튼 기사 수 자체가 확 줄었어요. 그리고 7월 25일 정도에 나온 기사를 보면 지금 2123명 중에서 생존 확인이 1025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면 뭐 보호출산제를 도입을 하자, 그리고 미혼모 지원을 체계를 갖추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물론 저도 이런 거가 필요하다고는 생각됩니다만은 그래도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지원은 지원이고 잘못한 것에 대해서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지금 기사들도 확 줄어들고 있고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냥 시시하면서 그냥 넘어가자 이런 분위기 같아요. 뭐 대한민국의 언론 같은 경우 여성들 눈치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여자를 우쭈쭈 하는 게 국가의 미래에 있어서 정말 좋은 것인가라는 부분에서 저는 이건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는 여자를 올려치다가 여자를 우쭈쭈 해주다가 망하는 최초의 국가가 되지 않겠냐, 그런 좀 걱정도 많이 됩니다. 예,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항상 몸조심하라는 거 하는 것이 여성의 난자는 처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요즘 여성들은 술, 담배는 기본에다가 노산을 하니 당연히 태어나는 아동들에게 문제가 생길 확률이 올라갑니다.
출산이 아니라면 동거면 충분하지 결혼까지 할 이유는 매우 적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낙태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또 많은 악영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뭐 다이어트 하느라고 약 먹는데 그 약 같은 경우도 나중에 임신하고 그럴 때 좋지 않은 영향을 좀 많이 미친다라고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저는 대한민국 여성분들이 왜 이렇게 자신의 몸을 소중히 안 여겼냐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가정교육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 보시는 기사가 KTV 국회에서 하는 방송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 나온 기사를 2013년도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10년 전 정도의 기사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기사의 내용을 보면 국민의 80%는 우리 사회가 가정교육에 소홀해졌다, 이렇게 이제 응답을 한 거예요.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답한 사람은 전체 응답자의 10명 가운데 2명에 불과했고, 그러면 가정교육이 소홀한 이유에 대해서는 입시 위주 교육 현실이라고 답한 사람이 40.9%로 가장 높았고, 부모의 이혼 등 핵가족화와 가족 해체 현상 등이 24.9%로 그 뒤를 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3, 40년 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가정교육을 그래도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시켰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런 게 거의 또 사라진 것 같아요. 또 자식의 수도 적어지다 보니까 또 뭐 중국의 소황제처럼 그렇게 우쭈쭈 하면서 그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런 기초적인 교육, 어떻게 보면 잔소리가 될 수도 있죠. 항상 몸 조심하라 이런 말이 잔소리지만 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때 필요한 교육이에요. 이런 교육을 공교육에서 사교육에서 할 리는 없잖아요. 근데 이런 교육은 가정교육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2013년도면 딱 지금 그 30살 정도인 분들이 20살 정도일 때 그때 상황을 여론조사에서 나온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옛날 거를 이불로 가져온 건데, 그러니까 가정교육이 제대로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성들이 자신들의 몸을 조심하지 않고 자유로운 프리하게 그런 성생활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로 인해서 당연히 출산도 영향을 주고 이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가정교육은 제가 볼 때 지금 무너졌지만 각자 가정에서 이것은 다시 재정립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